한 번, 두 번, 꼬챙이 마무리. 흑우들이 넘쳐나는구만. 역시 부대원들이랑 함께 있는 게 최고야. 음, 이거야. 심장이 안 나올진 몰라도 돈 모으는 속도는 여기가 최고야. 그러고 보니까 심장 초기화랑 이게 계약 초기화가 따로 나눠져 있으면은 이제 계약 악마만 최강으로 모으면 돼. 아, 어디 쓸만한 게 없나? 어, 잠깐만. 이거 왜 삼천오백이야? 계약 악마 중에 최고의 악마는? 블러드? 어, 잠깐만. 이게 피해 악마가 종류가 해머밖에 없는 게 아니었어. 사이드도 있는데? 오, 기술은 한 종류밖에 없는데 이게 풀어서 몇 개 더 쓸 수 있는 건가 설마? 근데 블러드가 너무 빨리 떨어져. 한 번. 오, 계약 악마도 생각보다 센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풀어. 잠깐만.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 폭력이라니. 어, 이거 저번에 그 폭력이 아니야. 그래. 오, 뭐야, 머리로 찍어버려. 와, 잠깐만. 이러면 종류 생각보다 되게 많겠는데? 아, 맞다. 잡기 다리는 너였지? 나도 잡아줄게. 일로 와봐. 뭐야, 슬래시. 이건 근데 두 번밖에 안 들어가. 아, 이거는 마음에 안 들어. 일단 contract부터 다 지우고 변신은 그대로겠지? 오, 변신은 살아있어. 이게 처음에는 삼천이었다가 계속 올라가는구나. 돈은 많아, 할 수 있다. 아, 블러드 스피어. 그래. 오, 이거 좋은 거지. 오, 이거 좋다. 몇 방 나는 거지? 한 번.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피해주면서. 오, 잠깐만, 쿨 타임 좀 빠른 것 같은데 이거? 오! 야, 잠깐만. 계약 악마 괜찮은데? 오, 잠깐만, 저주 악마. 오, 여기도 이게 있어? 오, 칼이 바뀌었다. 야, 잠깐만, 이게 찐 아키지. 잠깐만, 이것도 세 번일 텐데. 오, 찌르기. 두 번. 오, 공속 빨라. 카타나보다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칼이 삼이라고 말하는데? 아, 기본 평타로는 숫자가 안 올라가는데 오른쪽으로 딱 찔러버리면은 삼, 이, 일, 영. 이펙트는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아, 폭탄처럼 최대 체력이 그냥 깎여버려. 세 번. 아, 근데 그 이펙트가 없는 건 좀 아쉽다. 아, 여우. 어, 브노스? 노스야 딱 대라.
공.
너 돈 좀 많이 가지고 있지? 나한테 다 헌납하는 거야. 찔러버려. 돈 내놔!
공.
마무리. 수고했어. 어? 퓨처 데빌? 잠깐만, 설마 그 미래의 악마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자, 한 대 치고 따라올 때? 오! 오, 공격된다. 오, 피할 수 있어. 자, 여기서 얘 거도? 아, 잠깐만, 그냥 자동으로 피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뭔가 견문색이랑 좀 비슷한 것 같다. 자, 거기다 좋은 점이 이게 깎이는 게 없어. 세 개 중에 미래 하나는 그럼 필수인데. 아, 아, 맞다. 폭력도 이게 종류가 다르지? 자, brutal. 이거 저번에 풀었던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고스트가 이게 종류가 또 딴 게 있던데? Ghost hand punch.
뭐야? 뭐 붙어보자. 투어 투어 투어. 하! 전출 좋아. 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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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고스트 펀치. 투어. 바로 삼 번. 견문색으로 패버린다. 퓨처 사이트로 칼. 오, 좋아 좋아 좋아. 투어. 귀엽구만. 미래 악마 괜찮은데? 오, 뭐야? 오, 잠깐만, 뭐 잡혔어. 뭐지? 아, 저것도 뽑아야 되는데. 잠깐만, 퓨처 사이트랑 심장이랑 조합 안 되나? 오, 이거. 근데 바로 풀려버려. 뭐야? 체인소가 나타났다. 퓨처 사이트! 오, 오, 변신전이 보여 이거. 오, 일로와봐. 회피로 공격한다. 공격이 안 되지? 오, 잠깐만. 오, 오, 고스트 핸드 쳐버리고 바로 바로 퓨처 사이트. 오케이, 퓨처 사이트. 오, 야, chainsaw가 출혈을 일으키고 있어. 일 번이랑 조합해버려. 이거, 이것이 기초 사이트다. 일로와. 에이, 촤 촤.
승리.
더 좋은 걸 풀어야 한다. 어, X킥은 뭐지? X킥. 오, 찍어버리기. 투어. 창이 사기인데? 자, Blood Spear. Future Sight. 이거다. 오, 야, 얘한테 효과 대박이야. 바로 블러드 날려놓고 도망가. 피하면서 Blood Spear. 추워. 오, 야, 퓨처 최고야. 오, 잠깐만, 다른 거다. Ghost Hand Choke. 오, 딱 잡아놓고. 근데 잡기밖에 안 되는데? 잠깐만, 연계기 없어? 야, 뭐야, 이게 끝이야. 도망가는 건가 이렇게? 어? 야, 뭐야? 본데빌? 잠깐만, 얘는 총의 악마인가? 야, 뭐야, 이런 애가 있었어? 무슨 개구리 같아. 오, 하체가 너무 취약하구만. 딱 대라. 어, 뭐야? 뭐야, 폭탄 공격도 있어. 야, 근데 너무 부실한데? 오, 점심 많이 먹었나 보구나. 나한테는 싸지마. 테란. 오, 아, 얘는 그냥 이렇게 피하는 게 낫겠다. 얘는 정체가 뭐지? Ghost Punch, Blood Spear, Future Sight. 드디어 최고의 조합을 모았다. 자, 일단 보스전 창 던지고 바로 퓨처 사이트의 카타나. 투어 투어 투어. 뭐야? 벌써? 뭐야? Future Sight Blood Hand. 오케이, 맞았다. 펀치. 야, 이 조합 최고야. 오, 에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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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퓨처 사이트 안돼. 투어 투어. 쟤한테 걸렸어. 오, 피하기. 오케이, 찔렀어. 바로 연타. 투어. 오, 뭐야, 막는데? 장난 아니구만. 뭐야? 투어. Blood Spear. 투어. 오, 좋아 좋아. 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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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근접이다. 투어 투어 투어. 피해창 질러버려. 오, 풀렸다. 이겼어. 그렇지, 딱 걸렸어. 일로와. 오케이, Blood Spear. 투어. 깜짝 놀랐지 이거야. 겁먹었구만. 가자.
음... 이제 마키마랑 어둠의 악마, 총의 악마 정도 기다리면 되겠지? 가자. 잠깐만, 머리 가면이 완전히 똑같이 생겼어. 예전에 변신 스킬이랑은 차원이 다른데? 베어버려.